아, 이게 예쁜가? 아니야. 이게 예쁜 것 같아. 이게 예쁜가? 아니야, 이게 예쁜 것 같아. 이게 예쁜가? 이게 예쁜 것 같아. 아, 도저히 모르겠네. 어떻게 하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브라이트룸. 오늘은 그래서 구십 년대 초에 만들어진 클래식 플랩백 맥시 사이즈와 이천이십 년 뉴백인 클래식 플랩백 미듐 사이즈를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딱 보시기에도 엄청 다르죠? 사이즈뿐만 <laughs> 아니라 뭔가 그런 분위기들도 엄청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어, 전체적인 느낌들을 이제 비교를 해드릴게요. 클래식 플랩백에서 가장 큰 사이즈인 맥시 사이즈이고요. 이 사이즈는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선호하는 사이즈인 것 같진 않아요. 하지만 해외에서 스트리트 컷 같은 것들을 보면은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그런 사이즈이고요. 그리고 이 이제 미디움 사이즈는 대중적으로 많이 찾는 클래식한 사이즈이기도 하죠. 이 점 오오 백을 재해석한 그 사이즈, 동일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둘 다 굉장히 클래식하고 멋있는 백이죠. 로고, 도금 요것들을 이제 비교를 해드릴게요. 먼저 요 제품을 보시면은 금장이죠. 그리고 요거는 말 그대로 은장인데요. 얘가 조금 더 플랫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조금 더 뾰족하다 그래야 되나? 그런 날카로운 느낌이 있어서 조금 더 엣지 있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조금 이제 둥글둥글한 느낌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련된 느낌? 그런 것들이 조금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대에 따라서 로고가 동일하지만 조금씩 이제 바뀌어 오기 때문에 아우라들이 조금 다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십사 케이 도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현재 나오고 있는 뉴백인 클래식 플랩백 골드와는 조금 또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이게 이십사 케이에서 이제 십사 케이로 바뀌고 십사 케이에서 십 케이로 지금 도금 그게 바뀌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금의 순도가 떨어지니까 그 컬러감이 차이가 생길 거예요. 현재 샤넬에서 나오고 있는 금장들을 보면은 또 이렇게 굉장히 옐로우톤의 골드가 나오는 제품들도 있거든요. 요새는 오히려 좀 더 힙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시대 때의 그런 패션들을 요새 좋아하고 또 그런 느낌들을 찾는 거겠죠? 그리고 이 사이즈에서도 차이가 많이 느껴지시죠? 이거는 굉장히 큰 빅 로고라고 현재 불리고 있는 로고이고, 이거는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일반적인 사이즈의 로고입니다.
이 가죽은 두 가지가 가죽이 달라요. 보시면은 이게 lambskin, 너무 깨끗해서 모공 하나도 없는 매끄러운 lambskin이고, 요거는 이제 조금 느낌이 다르죠. 텍스처감이 있는 가죽이기 때문에 약간 엠보의 느낌이 있어요. 요런 이 퀼팅에서 오는 거 말고도 이 자체에 이런 캐비어의 그런 느낌이 있죠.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하다는 건 모두들 아시죠? 스크래치에 어, lambskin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훨씬 좋기도 하고, 또 의외로 이렇게 둬도 이것도 광택들이 아주 훌륭하다는 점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징으로 인해서 주는 그런 무드가 굉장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각각의 리뷰에서 추천드렸던 것처럼 금장은 약간 lambskin의 그런 느낌이 더 잘 어울린다고 했다는 거는 이제 이 무드가 같이 더 배가가 돼서 그런 시너지 효과랄까? 그런 게 잘 나타나는 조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 옵션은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했고요. 또 이 캐비어는 가죽 자체에 그런 캐주얼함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그 스크래치에 강하니까 이런 무드가 또 이런 은장에서 오는 약간 그런 러프한 느낌도 있고 캐주얼한 느낌을 조금 더 배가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조합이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요거 차이점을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가방의 어 이제 시대의 차이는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된 거잖아요. 이십 몇 년 정도 됐으니까. 퀼팅에 엠보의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런 현상이니까. 그래서 보면은 상대적으로 이 아이가 훨씬 플랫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물론 가죽 자체의 텍스처감의 차이 때문에 약간 그런 엠보의 차이가 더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어 실제로 이렇게 엠보의 차이가 있어요. 얘는 보면 이렇게 움직이면 지금 빛에 따라서 이렇게 엠보가 잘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올록볼록 이런 느낌이. 근데 얘는 보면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플랫해요. 그쵸? <laughs> 근데 저는 이 느낌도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해가지고 빈티지에서 이게 꼭 엠보가 완벽해야 된다 이런 거는 없었어요. 왜냐면은 이 자체로도 아름답다고 굉장히 느껴서, 왜냐면 그냥 매력의 차이인 거지. 네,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해서 빈티지에서 그런 컨디션을 굳이 찾지 않았지만 어, 나는 이런 퀼팅의 엠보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면은 빈티지 중에서도 이제 최근의 것들을 구매하시면은 플랫하지 않은 정말 올록볼록한 엠보의 가방들을 찾을 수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시기에도 굉장히 체인의 두께가 차이가 있죠. <laughs> 저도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지는 몰랐어요. 일단 이 시대에는 이십사 케이 도금이 되고 있었고, 이게 조금 더 아무래도 지금보다 이런 뭐랄까 메이드 하는 데 있어서 차이점이 있을 거잖아요. 기술적인 면도 있을 거고 아름다움의 가치도 다를 거고, 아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체인 자체의 굵기의 차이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보면은 확실히 조금 더 굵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골드의 느낌이 굉장히 더 체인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하게 확 오죠. 대신에 현재 거는 체인이 얇지만 그만큼 또 활동성에 있어서 더 좋죠. 아무래도 체인이 있는 것들은 그냥 끈들보다는 확실히 무게감이 있잖아요. 지금 요것도 살짝 무게감이 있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들을 때. 왜냐면 이게 체인의 가죽이 또 이렇게 위빙이 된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또 더 굵은 <laughs> 체인에 더 굵은 가죽이 위빙이 된 거기 때문에 확실히 이게 사이즈의 차이도 있겠지만 이 체인 자체의 굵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래서 되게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체인에 한번 사이즈를 이렇게 굵기를 보여드렸고, 이게 그리고 사이즈를 고르실 때 아마 체인의 그 길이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제 길게 빼가지고 한 줄로 봤을 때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디움은 길이가 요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맥시 사이즈는 이거 꺼내면 되게 놀라실 것 같은데 요 정도인데 이렇게 봐도 좀 길이 차이가 있죠. 요거를 제가 매서 한번 길이를 보여드릴게요.
브라이트룸,
요거는 이렇게도 많이 매실 거예요. 골반 있잖아요. 요쪽 라인에 딱 떨어지는 길이어서 약간 요렇게 매는 거 숄더로 멜 때도 길게 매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요렇게 많이 매죠. 그리고 옷의 무드 따라서 이렇게 길게 매는 숄더가 예쁜 게 있잖아요. 근데 얘는 이 정도 지금 여기 안 잡히죠. 너무 길어서 <laughs> 이렇게 보여드려야 돼. 이렇게 되는데 얘를 제가 이렇게 매면 가방이 사라져요. 어디 갔죠, 여러분? 어디 있나요, 가방? <laughs> 미디움은 크로스를 했을 때 요 정도의 길이에요. 요건 이렇게 짧은 크로스 저는 요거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요게 짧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뭐 요렇게 멜 때도 요것도 예쁘니까. 근데 얘는 크로스 조금 어, 어렵습니다, 여러분.
브라이트룸,
근데 얘는 그래서 <laughs> 체인을 두 줄로 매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미디움 사이즈는 그때에 따라서 길게 숄더로도 혹은 크로스로도 아니면 두 줄로 짧게 착 붙는 숄더로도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똑같이 turn lock을 열면은 이렇게 쭉 돌려서 열면은 짠! 얘는 말 그대로 flap bag, one flap bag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딱 착 전체적으로 열기 굉장히 좋은 one flap bag이고, 짠! 어머나, 하나 더 있네. <laughs> 얘는 double flap bag입니다. 착, 착, 착. 그래서 이 아이는 상대적으로 이 아이처럼 이렇게 확, 확 열리지는 않지만 보안 네, 문제에서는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겠죠. 하지만 얘는 또 장점이라면은 착 열면은 바로 착, 착 열려서 물건을 넣고 꺼내는 게 굉장히 쉽죠. 그래서 이때는 one flap bag으로 맥시 사이즈가 나왔고, 그러니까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이 one flap bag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미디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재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계속 double flap bag으로 봤거든요. 근데 어 이게 one flap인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는 선택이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한동안 이게 one flap과 더블 플랩을 선택할 수 있을 때는 이제 가격 차이가 있었다고 해요. 왜냐면 이 플랩 하나가 더 들어가고 차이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플랩을 봤으면 그 안에를 지켜봐야겠죠? 안에를 보면 제가 이전에 한번 보여드렸죠. 얘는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고 이 예쁜 버건디 컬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재의 new bag도 똑같이 엄청 예뻐요. 한번 볼까요? 버건디 컬러가 비슷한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근데 현재의 버건디 컬러가 조금 더 뭐랄까 좀 딥한 버건디예요. 이때가 약간 조금 더 레드빛이 도는 버건디고 약간 컬러 차이가 있긴 한데 이 버건디 컬러는 아직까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얘는 확실히 이게 조금 섹션이 나눠져 있죠. 그래서 여기 안에 이렇게 립스틱 넣을 수 있는 곳들도 있고 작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있죠? 얘는 여기 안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요 주머니가 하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지퍼로 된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것도 되게 귀여워요. 여기에도 씨씨 로고가 있는 이런 네, 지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샤넬 써있고, 현재 가방에도 이렇게 샤넬 똑같이 네, 이렇게 있습니다. 우와, 이거 예쁘다. 이때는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잠기는 게 세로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네. 어, 이거 지금 처음 봤어요. <laughs> 여기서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얘는 Made in Italy 써있죠? 이태리. 그리고 얘는 이렇게 입구 쪽에 이쪽에 써있어요. 여기에 샤넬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렇게 금박으로 얘도 Made in France 써있어요. 그러니까 샤넬이 프랑스에서 처음에는 제조를 했다가 이탈리아에서 했다가 한때는 또 스페인에서도 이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개런티 카드들의 차이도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똑같죠? 생긴 건 똑같은 것 같아요. 최근에 만들어진 개런티 카드에는 이 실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이 씨씨 로고가 있고, 얘는 이 번대를 제가 구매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번대가 있고 얘는 이십팔 번대인데 개런티 카드는 크게 변화가 없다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브라이트룸.
지금까지 열심히 서치하고 <laughs> 공부하고 설명드렸던 고브라이트였습니다. 만인의 사랑인 이 샤넬백을 후회 없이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laughs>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every day. Oh.